와, 이게 동해 감성이지. 바다 색깔 좀 봐. 어? 와, 완전 모델이네. 야, 어? 뭐야? 지금 나한테 오는 건가?
아, 여기까지 따라왔어? 와, 도대체 어디까지 따라올 거야? 카메라 가리면 모를 줄 알아? 씨. 어? 아니네.
바다 찍고 있었던 건데.
아, 죄송해요. 제가 요즘 악성팬 때문에 좀 시달려가지고 예민했거든요. 아, 진짜 죄송해요.
어, 이제 카메라 좀.
아, 카메라 여기. 아, 카메라 되게 비싼 것 같은데.
어, 카메라 좀 볼 줄 아시네요?
근데 혹시 아까 찍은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혹시나 도촬한 건 아닌가 해서. 뭐든 확실한 게 좋잖아요. 어? 거봐, 여기 딱 있네. 찍었네.
이게 언제 찍혔지? 아, 고의는 아니에요.
근데 사진 참 잘 찍으시네요. 사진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혹시 마음에 드시면 선물로 드릴까요?
제 사진이라 선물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그래도 주시면 용서해 드릴게요.
근데 강릉엔 혼자 오셨어요?
네, 일 때문에 온 거라 혼자 왔어요.
어? 저도 출장 왔는데.
아, 진짜요? 신기하다. 그럼 혹시 오늘 저녁엔 뭐 하세요?
뭐 별다른 계획은 없는데요. 아, 잠시만요.
작가님, 오늘 강릉 가신다고 해서 저도 하루 먼저 내려왔어요. 로케이션 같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작가님 지금 어디세요?
아, 이 자식 눈치도 없게.
다른 일정 없으시면 저랑 오늘 저녁 드실래요? 사진도 선물로 주셨는데 제가 살게요.
아, 정말 죄송한데 오늘 저녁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일이 좀 생겨서.
아, 그래요?
제가 일 끝나면 연락드리고 싶은데 연락처 주시면 제가 일 끝나고 연락드릴게요.
아니에요. 뭐 인연이 되면 다시 만나겠죠.
정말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이제 이만 가볼게요. 오늘 반가웠어요.
좋아요. 같이 저녁 먹어요.
잘됐다. 그럼 뭐 좋아하세요?
저는 뭐 다 잘 먹어요.
사실 제가 먹고 싶은 게 있는데 1인분은 안 된다고 해서 그거 드실래요? 너무 맛있겠다. 잠시만요. 이제 먹을까요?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아이씨, 제가 여길 왜 와.
네? 누구요?
다음에 올게요.
아는 사람이에요?
그냥 조금 아는 사이?
근데 왜 아는 척 안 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엮이고 싶지 않은데 계속해서 엮이고 마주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만나서 거슬려요. 전생의 악연인지 뭔지.
전생의 악연이라.
먹죠, 저희.
어? 안 잠겨 있잖아. 하은 씨? 아, 헤드셋 끼고 있어서 소리를 못 들었구나. 하동훈, 정신 차리자. 저기, 하은 씨! 하은 씨!
아, 너 누구야! 벽자 뭐야? 당장 안 나가! 아이씨. 저리 꺼져!
아, 잠깐! 아, 잠깐만요!
작가님, 제 방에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니, 계속 차인벨 눌렀는데 안 나오길래 문 열었는데 그냥 열려서.
정말이에요? 문이 열려 있었어요?
정말이에요. 믿어주세요.
글쎄요.
아, 이거 아까 던진 속옷.
<clears throat> 근데 제 방엔 어쩐 일이세요?
어? 하은 씨가 귀걸이 흘리고 간 게 아니네. 아, 그게, 오늘 하은 씨 촬영 너무 좋았다고 그 말하라고 왔어요.
정말이에요? 진짜 좋았어요?
그럼요. 오늘 첫 촬영인데 너무 멋있었어요.
그런 말을 해주시는 작가님 처음인데 진짜 감동이에요. 근데 작가님, 소문과 많이 다르시네요?
제 소문이요?
모델들 사이에서는 엄청 권위적이고 마초적이라고 소문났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인가 하며 궁금해서 왔는데.
그런데요?
근데 엄청 반대네요. 차분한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우면서.
제가 귀여워요?
암튼 첫인상이 나쁘지 않네요. 전 귀여운 남자 좋아하거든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아, 네, 저도 잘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정말 샤이하네. 귀여워.
하은 씨 먼저 촬영할게요.
편집장님, 저 부탁이 있는데요. 옆에서 저한테 물 좀 막 뿌려주시면 안 돼요?
네? 물을요?
네. 막 엄청 세게 팍팍 뿌려주세요.
작가님, 제가 해도 되나요?
그래, 열심히 해봐.
편집장님, 저 물 마구마구 뿌려주세요.
네.
아이씨, 누구야? 야, 촬영 중에 무음무도 기본 아니야? 너 내가 저번부터 주의하라고 했지. 핸드폰 빨리 안 꺼?
작가님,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요? 무슨 소리가 난다는 건지.
뭐? 아니, 지금 이 소리 안 들려?
무슨 소리요?
아이, 딸랑거리는 소리 말이야. 아이씨, 이제 안 나나. 다음부터 주의 좀 해. 하은 씨 머리카락 좀 뗐으면 좋겠는데. 잠시만요. 부인.
작가님, 괜찮으세요?
작가님, 왜 그러세요?
아유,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어떤 운동부터 해볼까?
와, 몸매 대박.
어머, 작가님!
어? 하은 씨, 발목은 좀 괜찮아요?
발목 스트레칭 하러 왔어요. 스트레칭 하니까 엄청 좋아졌어요. 작가님도 운동하러 오셨어요? 서로 통했네요.
하은 씨, 러닝머신 정말 잘 타시네요.
저는 하는 건 뭐든 잘하니까요. 작가님, 운동 더 하실 거죠?
하은 씨, 아, 제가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은데.
작가님 힘드신가 보다. 그럼 이만하고 올라가서 맥주 한잔 하실래요?
올라가요? 어디로 올라가요?
제 방으로요. 왜, 별로예요?
아니요. 아니요, 올라가요. 올라가.
작가님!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금방 샤워하고 나갈게요.
아, 네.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맥주 한잔 하고 있을까?
작가님! 작가님 자요? 작가님!
예, 하은 씨.
에이, 먼저 한잔 하신 거예요? 제 방이니까 저 좀 편하게 있을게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작가님, 짠!
네. 자, 짠.
사실 아까 작가님 방 갔었거든요. 같이 운동 가려고. 차인벨 눌렀는데 아무 반응도 없어서 그냥 혼자 왔어요.
아, 그럼 아까 그 차인벨 눌렀던 게 하은 씨였구나.
어? 안에 계셨어요? 근데 왜 안 나오셨어요?
누구세요?
아, 뭐 좀 하느라 늦게 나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근데 피트니스장에서 딱 만나서 너무 반가웠던 거 있죠? 우리 남은 촬영도 잘해봐요.
우리요?
작가님과 저, 우리요.
당연히 더 해야죠. 이제 어떤 거 할까요?
저거 어때요?
아, 데드리프트?
어때요? 콜?
네, 좋아요. 콜.
몇 개부터 시작해볼까요?
어, 기본 10개는 해야죠.
오, 패기 넘치는데요? 자, 셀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작가님! 작가님! 힘들면 그만하셔도 돼요.
아유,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내 허리.
작가님! 괜찮으세요?
허리를 못 움직이겠어요.
어머, 어떡해. 허리 나갔나 봐. 조심, 조심. 여기 앉으세요.
하은 씨, 너무 고마워요. 하은 씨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뭐 작가님이 저한테 신세 한번 지는 거죠 뭐.
아, 저 방울 소리. 아이씨, 또 나네.
방울 소리요?
아, 저 테이블에 있는 방울이요. 아까부터 계속 소리가 나요.
무슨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
안 들리세요? 저 방울 소리요.
아무 소리 안 나는데?
어? 그러게요. 멈췄네요?
우리 작가님 다치셔서 지금 정신이 없으신가 보다.
어? 아, 얘가 왜 이러지?
에이, 그러고 계시면 허리에 더 안 좋아요. 이렇게 다리를 쭉 릴렉스 하면서 쭉쭉 펴보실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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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은 씨, 저 좀만 쉬면 괜찮을 것 같아요.
Relax, relax.
죄송한데 이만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요? 저 가요?
네. 죄송한데 저 지금 혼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남자는 허리가 생명이니까 푹 쉬세요.
아, 하은 씨 포즈가 좋으니까 하은 씨부터 하시죠.
작가님, 하은 씨 의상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다. 하은 씨, 지금처럼 당당하고 과감하게 한번 해봐요.
네.
자, 그럼 촬영 시작할게요. 아, 좋습니다. 하은 씨, 죄송한데 그 카메라만 한번 다시 바꿔서 촬영 진행할게요.
네.
잘해보죠, 우리. 자, 하은 씨, 다시 한번 포즈 잡아볼까요?
네.
어? 아, 그래. 하도우의 후궁이었던 정수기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야. 부인, 어쩌다 이렇게 다쳤소?
이거요? 어제 뒤뜰에서 목검으로 검술하다 살짝 다쳤어요.
아이고, 아프진 않았소?
제가 누굽니까? 호랑이도 맨손으로 때려잡는 무신의 딸 정숙이 아닙니까?
이리도 겁이 없어서야. 아무래도 당신은 사내로 태어났어야 했는데 잘못 태어난 것 같소.
수기는 내게 원하는 것을 말해보거라. 내 수기가 원하는 건 뭐든지 들어주겠다.
전하, 선물이라니요? 갑자기 무슨...
가지 많은 나무가 바람 잘 날 없다는 옛 성현의 말씀이 딱 맞구나. 나로 인한 상황이라 지아비로서 할 말이 없다. 몸은 하나라 하룻밤에 둘에게 나눠줄 순 없지만 내 선물은 줄 수 있으니 서슴지 말고 내게 말해보거라.
사실 제가 전하께 꼭 받고 싶은 선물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것이 무엇이더냐?
그것이... 전하께서는 제가 무엇을 받고 싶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사실 미리 준비한 선물이 있기는 한데.
정말이옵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상선은 준비한 선물을 가져오라.
네, 마마.
이것은 목검이 아닙니까?
그래. 검이 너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아니더냐.
전하, 전하는 이리도 제 마음을 몰라주십니까? 다른 이에게는 그리 후하게 주시는 그것을 왜 제게는 이리도 아끼시는 겁니까? 전하 정말 너무하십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엇인데 이리도 서러워하느냐. 말을 해라, 말을.
신첩이 전하께 받고 싶은 선물은 <laughs> 전하, 정말 너무하십니다. 미워요. <laughs> 어? 작가님, 제 방엔 어쩐 일이세요?
하은 씨한테 할 말이 있어요.
네? 할 말이요? 혹시 사진에 문제가 생겼나요?
사진은 문제없이 잘 나왔고요. 사실 하은 씨에게 진 빚이 있어요.
진 빚이요?
오늘 그 빚을 반드시 갚고 싶어요.
오늘이요?
물론 하은 씨가 원한다면요.
작업 방식이 꽤 독특하시네. 그럼 오늘 밤에 제 방으로 오세요. 문이 열리면 들어오시고 안 열리면 돌아가시고요.
아휴, 이 꽃이 뭐라고 천년이나 기다리게 했을까. 정말 미안하네. 하은 씨가 이 꽃을 받아주지 않더라도 난 괜찮아. 그래, 남자답게 정면 돌파해보는 거야. 어, 하은 씨.
작가님, 이 스타일 어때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는데.
오, TPO에 맞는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어. 근데 그 꽃은 뭐예요?
이 꽃 받아줄래요?
저 꽃 알러지 있는데.
아, 꽃 알러지요?
네. 제가 꽃을 좋아하는데 꽃 알러지 때문에 옆에 못 둬서 꽃무늬 옷만 입었거든요. 그래도 그 꽃은 작가님이 주신 선물이니까 받을게요. 주세요.
괜찮겠어요?
신기하다. 꽃을 들고 있었는데도 알러지 반응이 없어요. 재채기도 안 하고 간지럽지도 않아요. 저 꽃 알러지 사라졌나 봐요.
다행이다. 전생의 한이 풀리고 있다는 증거일 거야.
근데 이게 다예요?
아, 하은 씨만 원한다면 더 하고 싶은 일이 있기는 한데.
그게 뭔데요?
<clears throat> 하은이라는 꽃봉오리를 오늘 밤 활짝 피워보고 싶어.
그럼 솜씨 좀 볼까요?
하은 씨 깊숙한 곳에 한을 풀어줄 절호의 찬스야. 절대 실패하지 않을 준비를 해야 돼. 하은 씨, 잠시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네. 빨리 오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작가님, 왜 그러세요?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어.
작가님, 오늘 밤 꽃 피우게 해준다면서요.
아, 오늘 못해. 못해. 아이고, 나 죽어. 이거 하은 씨를 기분 좋게 할 간질간질한 속삭임?